네, 안녕하세요. 위닝스탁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이제 개인적인 좀 사정이 생겨서 라이브 방송을 못했습니다. 제 그 좀 바쁜 일이 좀 생겨나서 다음 주 월요일에는 라이브를 할 수 있기를 좀 기대를 해보고요. 제 집안에 좀 일이 생겨서 그래서 라이브를 좀 어제 못했습니다. 자, 간밤 증시 좀 상황을 보면은 이제 마이너스 5% 정도 이제 여기 빠진 것만큼 조금 더 빠졌는데요. 자, 갭이 생겼고요. 키움 차트로 보시면은 키움 차트하고 위블 차트하고 좀 약간 좀 차이가 있죠. 아무래도 미국이니까 이제 위블 차트를 기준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저는 이제 좀 차트 분석하기에는 키움 차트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지금 키움 차트 분봉 보시면은 이격이 확실하게 벌어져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주식을 보실 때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이렇게 벌어졌으니까 반등을 기대해 보면서 보다가 한 번 더 빠져가지고 이제 기대했던 반등이 안 나오고 빠졌기 때문에 이제 실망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근데 저는 주가를 볼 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반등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좀 더 내려와서 반등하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그러니까 뭐랄까 좀 여유 있게 봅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반등할 수도 있고요. 예. 어쨌든 반등 쪽을 생각한다는 거죠. 예. 가격은 매우 높은 확률로 과도하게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조정이 들어오고요. 또 과도하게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은 또 반등을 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매우 높은 확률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이제 칼로 긋듯이 여기서부터 꼭 반등할 거야, 이렇게 보는 것은 이제 아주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고, 약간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그 주식에 여유를 좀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상승할 때도 이제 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이제 시장보다도 여기 뉴스 보시면은 이런 말이 있죠. 언더퍼폼.
자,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떤 시장보다도 이제 언더퍼폼하거나 아웃퍼폼하거나 이런 경우를 많이 보입니다. 이제 아래 뉴스들 보면은 뭐 아웃퍼폼했다, 언더퍼폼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변동성이 큰 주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그 인기주이고 개인 투자자 비중도 많고 인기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에 비해서 이제 시가총액 크고 오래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 봉 크기 보면 봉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죠. 자, 일단은 지금 나스닥인데, 나스닥이 자, 전저점 부근에서 이제 밑꼬리를 달고 좀 하락이 좀 크고, 그래서 밑꼬리를 달고 좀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반등이 좀 나올 것 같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어떤 추가적인 악재가 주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전제겠죠. 첫 번째로는 좀 러시아가 그 군 동원령을 발동하고 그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좀 불안감 같은 게 있고요. 근데 주가는 올라갔을 때 추격 매수자들이 붙는 거와 마찬가지로 반대로 크게 하락을 하면 저가 매수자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됐을 때 <clears throat> 그냥 무조건 겁을 먹고 주가가 이제 뭐 하향으로 빠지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가시는 건 안 좋고요. 그 일종의 감정적인 매매죠. 그 공포에 휩싸여서. 그런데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여기서 뭐 요만큼 더 이렇게 빠진다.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장기 투자자에게. 이제 모든 문제는 어디서 발생이 되냐면 가장 난이도가 높은 그러니까 바닥을 잡아서 고점에 파는 이런 난이도가 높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일종의 이제 수익 매매죠. 예. 근데 이 수익 매매를 하시려면은 계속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장기 투자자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장기 투자는 고생을 한 결과로 나중에 이렇게 수익이라는 열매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식 투자 이제 제가 이제 올해 이제 시장을 봐왔는데, 주식 시장이 편하게 수익을 주는 경우는 별로 많지 않아요. 고생을 좋아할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고생을 원하는 사람도 없고요. 하지만 어떤 고생적인 이렇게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저는 그냥 그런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받아들이는 편입니다. 아무렇지 않다는 말은 좀 그렇고요. 그런데 일종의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막 뭔가 막 이렇게 애를 쓰듯이 막 여기서 이렇게 하고 탁 노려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주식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난이도가 어려운 쪽으로 자기 스스로를 끌고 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처음에 매수할 당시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죠. 저는 여기에서 주가가 이렇게 바닥을 한 1년 정도 바닥을 1년 넘게라도 바닥을 갈 것을 각오를 하고 산 적이 있거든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삼슬라 살 때 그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죠. 저는 삼슬라하고 역삼슬라, 마이너스 3 곱하기도 함께 같이 사고, 아주 어려운 경우를 겪을 것을 각오를 하고 산다. 여기서 잘 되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런 제 그 마인드나 어떤 심정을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각오를 하고 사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이렇게 오더라도 좋지는 않지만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주식시장에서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시는 분들이 누구냐면, 주식시장을 <clears throat> 낭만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그 생각과 반대로 갔을 때 힘들어 하시고 매도를 하게 됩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사는 것은 조금 <clears throat> 너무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사기 때문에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은데, 어떻게 하시다 보니까 사셨더라도 장기 투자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락을 했다. 그러면은 이것은 그러니까 이렇게 낭만적으로 생각하시고 내가 샀는데 내 가격이 내가 이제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됐다. 이렇게 되면서 그럼 난 이걸 못 견디다가 손절을 하게 된다. 그 원인이 뭔가? 사람의 생각입니다. 생각. 쉽게 생각하고 낭만적으로 생각하다가 마이너스가 나고, 근데 여기서 낭만적으로 생각할 때 어떻게 되냐? 막 어디서 돈을 빌려서 막 산다던가 막 올라갈 거야 하면서 막 수익 날 것을만 이렇게 달콤한 상상만 자꾸 하고 그렇게 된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매수에 들어간 돈의 성격들이 있겠죠. 그러다가 이게 빠지게 되면은 이 스트레스를 못 견디고 손절을 하게 되고, 그런 분들이 손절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주식은 우리가 고생을 하러 가는 곳이지, 그냥 이렇게 뭐 꽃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곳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주가는 이제 이 이후에 이제 의외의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주가가 간다면은 그거 자체가 너무 쉽기 때문에 자체가 주식이 아니에요. 예. 여기서 기다렸다가 요마치 내려오면은 그때 가서 사고 그 다음에 막 올라가고, 그것을 맞출 수 있다면 너무나 좋겠죠. 그런데 그렇게 예상대로만 주가가 움직여 가면은 뭐 이런 방송을 볼 필요도 없고 뭐 우리가 <laughs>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라는 곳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뭐 어떤 뭐랄까 좀 안전빵 위주로 이제 매매를 하신다. 그 또한도 어떤 기회를 놓치게 되고 또 그 또한도 이제 고생을 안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고생을 하지 않으려고 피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주식시장은 그렇게 좋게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투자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냉정해지셔야 되는 순간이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테슬라 주가를 보시면은 그냥 저는 제 생각을 그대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를 어떤 쪽집게 도사처럼 믿고 그냥 제 말에 따라서 매매를 하지 마시고 제 이야기는 정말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어찌됐든 어떤 미래에 대한 배팅이기 때문에 그 배팅을 남의 말을 듣고 그 사람 말에 이제 의존해서 매매를 한다는 것은 나중에 이제 그 사람을 이제 원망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자신의 판단이 없어지게 되고 그 사람한테 계속 의존하게 되고 그 사람한테 계속 물어보게 됩니다. 근데 그래서는 안 되겠죠. 제 방송은 참고사항으로 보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 차트를 봤을 때 이 부분의 지지대가 상당히 강하게 느껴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러니까 이전에도 마찬가지인데 저번에 이제 상당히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죠. 5월 달에. 그러니까 저는 이 저점이 이렇게 깨진다고 해서 여기에서 그렇게 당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저점이 깨지더라도 요거 지금 이격이 이제 워낙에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어려운 시절을 잊으면 안 돼요. 이 당시도 굉장한 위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여기에서 저점을 만들게 되었죠. 그러니까 여기가 깨진다고 해서 계속 쭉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깨지고 이 부분에서 이렇게 다시, 제가 이제 낼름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저는 요번에도 이제 어떤 악재의 충격이 주어지게 된다면은 이쪽을 약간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여기는 전쟁이라는 큰 악재가 있었고, 지금은 이제 파월 의장의 금리 인상과 무서운 이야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이 악재가 발휘할 수 있는 힘이 여기서처럼 이렇게 크게 내려가는 거, 이런 거 정도의 힘을 발휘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만큼 내려가려면 그만큼의 힘이 있어야 돼요. 그 악재에 대한 힘이. 이번에 금리 인상 이런 것은 좀 시간이 지나면은 또 사람들이 적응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또 금리 인상에 따라서 지금 석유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있고, 그러면 이제 물가도 상당히 내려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택시장도 렌트비 같은 것도 지금 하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참고 기다리면은 이제 10월 달에 이제 CPI 발표가 되는데, 9월 달 CPI, 그러니까 9월 달 물가는 뭐 완전히 드라마틱하게 내려가는 물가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9월 달에 석유 가격도 좀 안정이 됐고, 그래서 좀 이렇게 물가에 이렇게 정점을 찍는 정점론이 또 대두가 되면서 또 좀 그 물가가 내려가면서 좀 사람들이 또 다시 또 희망을 가지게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년 주식시장을 보면은 내년 주식시장은 뭐 파탄이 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바닥을 찍는, 그러니까 물가도 이제 정점을 찍고 금리도 정점을 찍고 모든 것이 정점을 찍는 그런 한 해가 될 거기 때문에, 그런 미래의 내년의 장을 생각한다면은 주가가 조금 내려왔을 때 그거 생각하고 저점 매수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게 해서 또 저점이 또 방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 밀리더라도 여기와 이 사이 이 중간 정도에서 이렇게 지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가장 좋은 것은 지금 다음 주에 있는 AI데이 때까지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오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만 좀 방어를 해준다면 최적의 시나리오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고점이 같고요. 이렇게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 삼각형 모습을 갖춰주면 제일 좋거든요. 이렇게 삼각형 모습을 갖춰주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뚫리게 되면서 위로 올라가게 되는 이런 가장 좋은 시나리오 쪽으로 좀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저점이 깨지게 되면 다시 올려서 여기서 저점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제 역 head and shoulder형으로 자, 이렇게 이제 가야 됩니다. 이건 이제 이 시나리오하고도 맞고요. 근데 여기는 쉽게 깨지지 않으리라 생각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깨트리려면 그에 해당하는 정도의 그 핵폭탄급, 폭탄급 어떤 악재가 있어야겠죠. 지금은 악재도 나올 수 있고 호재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매크로적인 상황은 그야말로 뭐 좋을 게 하나도 없죠. 내년에 금리를 뭐 5%, 6%까지 올린다. 그러면 전 세계 시장 그 국가들의 경제가 다 망가지게 되고 소비는 굉장히 둔화가 되면서 그야말로 굉장히 경기 침체로 가게 되는 것인데, 저는 가장 고점에 올라갔을 때 상황과 내려왔을 때 상황, 저는 뭐 그 두 가지가 똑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뭔가가 이제 극에 달하게 되면 거기에서 이제 변곡점이 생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누가 더 잘 버티고 견디고 할 수 있느냐, 저는 거기에서 이제 성패가 갈린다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멘탈 유지 잘 하시면서 또 투자의 어떤 나누어서 투자하시는 거, 그런 거 잘 전략을 짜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겠고, 저의 매매 스타일은 그냥 매수하고 그 다음에 견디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후 상황을 그냥 뭐 견딘다 이런 스타일입니다. 대신에 이제 많이 올라간 이런 상황에서는 매수를 잘 하지 않는 편이고, 떨어진 상황에서 매수해서, 왜냐하면 떨어진 상황에서 매수해도 더 떨어질 수 있겠죠. 네, 제가 사는 가격이 막 바닥이다 막 이런 생각을 처음에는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떨어지더라도 그냥 받아들입니다. 근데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전전긍긍하게 되면은 그야말로 정말 스트레스 받는 되게 어려운 주식 투자를 스스로가 선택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올라왔을 때 샀는데 떨어졌다고 이걸 그냥 불안해 한다거나 그러면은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 월봉 상태로 보면 아직 이상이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주가가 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려운 시장이신데 제가 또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서 라이브도 못하고 하는데 여러분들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계속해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영상을 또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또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